밑에 떠있는 하부 늑골, 이렇게 떠있는 부유늑골이 양쪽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어요. 얘네들이 이제 우리 아가가 5개월, 6개월, 7개월, 8개월, 9개월 이렇게 벌어져 줘야지 우리 아가가 엄마의 상복부까지 가득 이렇게 양수랑 아가랑 넉넉하게 공간을 편안하게 차지할 수 있도록 복직근도 비워주고 늑골도 들려주는 그 시기가 이제 곧 눈앞인데 엄마가 답답함을 느끼고 늑골이 아파요. 이럴 땐 어떡하나요? 돌아누울 때 아파요. 그러시는데요. 아빠한테 도움을 받읍시다. 자, 우리가 떠있는 이 늑골 사이사이에 우리가 먹는 갈비살 근육들이 있어요. 그것들을 아빠에게 유연하게 마사지 좀 부탁하시고요. 그리고 엄마는 쇄골이 묻히지 않도록 임산부 전형적인 자세 이거 아니고 반듯하게 항상 고개 당기고 가슴을 펴고 아가야 엄마가 잘 들어줄게 하는 마음으로 복근 내외 복사근을 잘 쓸 수 있는 제2호흡의 집중도, 그리고 하부 늑골의 움직임을 2cm에서 3cm 정도의 움직임을 느껴볼 수 있어요. 호흡으로. 그래서 그 조절력을 우리가 인지하고 있으면 분만을 하고 난 상황에서는 하부 늑골을 닫아주는 호흡, 그게 제2호흡이기도 하고 일정 기간에 복대를 활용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사이즈가 너무 커져서 와이셔츠가 안 맞아요. 또는 허리가 없어졌어요 하는 것은 무엇부터 잡는다? 하부 늑골의 관리부터 우리가 임신 중기부터 잡는다 생각하시면 돼요.